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박석홍 목사입니다. 오늘은 진성 구독자를 얻는 길을 나누겠습니다. 목회자로서 음, 유튜브 하면서 일 년 동안 또 제가 겪었던 것들, 그 다음에 지금 구독자가 이제 삼백구십 명을 넘어서 사백 명을 향하고 있는 상황 속에 제가 어, 기도하고 있는 또 고민하는 부분은, 부분은 진성 구독자를 얻는 길입니다. 어제, 어, 진성 구독자를 얻는 길에 대한 아이디어가 생겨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음, 저와 같이 진성 구독자를 얻기를 고민하는 여러분들과, 예, 여러분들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목회자 분들에게입니다. 예, 어, 먼저 유튜브 생태계를 좀 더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생태계는 여-, 여러분도 알고 있다시피, 어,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플랫폼, 유튜브가 제공하는, 어, 플랫폼이 무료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 이제 무료로, 어, 크리에이터에 제공되죠. 그래서 컨텐츠를 개발해서 업로드하는 겁니다. 그러면 또 컨텐츠를, 어, 보기 위해 또 구독자들이, 예, 구독해서 뭐 재미를 얻고 또 감동을 받거나 정보를 얻도록 하는 이런, 어, 플랫폼으로 되어 있고, 또 이 유튜브의 꽃이라고 하면 바로, 어, 크리에이터에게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 유튜브가 생태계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이 생태계의 에, 크리에이터의 위치가 바로 여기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한쪽으로는, 어, 구독자를, 팔로워를 얻는 것, 이 구독자들이 이제 팔로워가 되죠. 구독자를 얻는 것, 그 다음에 이 구독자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좋은 영상을, 니즈를 채워주는 영상을 만드는 것, 여기에서 많은 그 생태계가 형성되고, 그리고 살아남는 어떤, 음, 크리에이터가 되려는 거는 바로 이제 구독자가 <laughs> 늘어나는 데 있죠. 천 명 달성해서 드디어 광고 수익을 얻느냐, 아, 그 생태계 살아남는 바로 크리에이터가 되는 것이죠. 지금 목회자들도 이제, 어, 실시간 스트리밍의 차원을 떠나서 이제 그 플랫폼을 통해서 무료로 영상을 올리고 광고 수익을 얻는 그 도전, 특별히 개척교회에서는 굉장히, 어, 어쩌면 꿈과 같은 그런 겁니다. 그러나 이런 생태계를 잘 이해하고 활용해서, 어, 진성 구독자를 얻어서 이런 축복을 누리면 좋겠습니다.
자, 좀 더, 어, 그 진성 구독자를 얻기 위해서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알고리즘이 따라오는 크리에이터입니다. 어, 삼월에 유튜브에 제게 메일이 왔는데 그 핵심 내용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알고리즘에 맞추려 하지 말고, 어, 구독자에 맞추십시오. 그러면 알고리즘도 따라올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말에 공감합니다. 우리가 유튜브를 검색해 보면 단기간에 뭐 구독자 천 명을 만드는 방법, 또 영상 뭐 한 열 개로 구독자 몇만 명 모았다, 이런 그 알고리즘을 소개해주는 그런 그 영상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음, 오히려 유튜브에서 말하는 바가 많습니다. 구독자의 초점을 맞출 때 에, 알고리즘도 따라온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어, 유튜브 생태계가 존재하는 어떤, 어, 이 콘텐츠를 개발해서 구독자의 니즈를 채워줄 때 이 구독자들은 팔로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생태계가, 어, 우선은 형성되는 거죠. 이 우리가 유튜브 크리스찬들이, 목회자가 크리에이터, 끊임없이 이 영상을 만들어내는 어떤 동기부여가 여기서 발생합니다. 그러나 그 동기부여가 광고 수익을 얻는 이것이라면 <laughs> 어, 전도란 말이죠. 뒤바뀌는 거죠. 그러나 그 결과로서 광고 수익을 얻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유튜브에서는 저에게 구독자에 초점 맞추십시오. 그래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알고리즘이 따라오는 크리에이터가 되십시오입니다. 많은 좋은 영향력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바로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어, 세 번째로 이제 본격적으로 본론입니다. 진성 구독자를 얻는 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어, 정보를 주든 감동을 주든, 어, 좀 더, 어, 영상을 만들 때 이런 부분이 선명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뭐 이 재생 목록에 지금 열여섯 개까지 재생 목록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많이 재생 목록이 많거든요. 그러나 지금은 이제, 어, 저희 구독자 중에 그 제가 전도하는 학생들이 구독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영어 공부를 돕기 위해서 영어 학생 영어라는 정보를 제공하는 부분을 지금 영어 성경도 올리고 있고 또 학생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필요한 부분들을 맞춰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온라인으로 유튜브로 실시간으로 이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좀 방향을 잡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어, 이제 제 경우가 되겠죠. 그러나 그 왜 그래서 정보를 주는 그런 영상을 만드는 방법이 유튜브에서도 제게 팁을 줬습니다. 메일을 보내줬는데요. 시리즈로 만들어 보십시오. 시리즈를. 시리즈로 만들어 보고 검색을 해서 잘 나가는 분들의 와 비슷한 영상을 만들어 보십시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laughs> 유튜브가 다 팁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시리즈로 만들면 한 영상을 보고 또 영상을 보기 위해서 구독자가 또 접속하, 구독하게 되고, 어, 구독할 뿐만 아니라 구독한 사람이 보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시리즈로 보-, 만들면 또 보게 됩니다. 어, 저도 이것도 해보았었죠. 예. 그러나 지금 이제 그런 수준을 넘어서서 이제, 에, 잠재적인, 여기 잠재적인 구독자를 타겟으로 이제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 중입니다. 자, 감동을 선물하라. 이건 영향력 있는 구독자로서 생각해 봐야 될 겁니다. 재미, 감동, 그 부분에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구독자 저기 크리에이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댓글로 소통하라. 어, 저의 영상에도 그렇게 댓글이 많이 달리는 건 아닙니다. 주로 구독자 중에 학생들이 많은데요. 어, 현장에서 좀 댓글 좀 달아, 달아줘 이렇게 <laughs> 제 학생들이 이야기합니다만, 그런 학생들 그때마다 뭐 하지만 또 보긴 보는데 댓글을 많이 안 달아요. 그런데 제 영상에 댓글에 어, 힘이라는 영상도 만들었습니다만, 어, 진심 어린 댓글이 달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저도 거기에 대해서 그냥 하트만 날려주고 좋아요만 날려주는 것이 아니라 또 댓글로서 소통할 때, 그리고 이제는 이 댓글로, 어, 이제 구독자에게 뭐 질문이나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구독자를 맞춰가는 겁니다. 구독자 필요한 영상, 에, 댓글로 궁금한 내용이 뭡니까? 그럼 거기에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댓글로 소통하다 보면 그들에게 뭐를 만들어야 되는지 알게 되는 거죠. 좋아하는 것도 알게 되고요. 그래서, 어, 댓글이 얼마 안 달리더라도, 안 달리더라도 감사를 표하고 또 그들과 소통하는 것이 우리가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지 찾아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잠재적인 구독자를 생각하고 콘텐츠를 개발하라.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는 유튜브는 일억 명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지금 뭐 제 채널에도 뭐 구독자가 와 있는 분 한 분 하면 귀중한 소중한 분입니다. 뭐 그뿐만 아니라 아직 접하지 못한 잠재적인 구독자가 더 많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유튜브 크리에이터 크리스찬들 경우에 이거 유튜브를 해야 되는지 접어야 되는지 고민할 수가 있죠. 그러나 잠재적인 구독자를 생각하고 컨텐츠를 만든다면, 개발한다면 어, 그 구독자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천 명 달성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많은 구독자가 있다는 사실이죠. 예비 구독자가요. 어, 제가 전도할 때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집니다. 와 있는 성도보다 올 사람이 더 많다는 그런 마인드로 불신자를 향하여 복음을 들고 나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겁니다. 좋은 영향이 있는 사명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요. 그렇습니다. 어, 좋은 영향력. 지금 뭐 유튜브 세계도 어, 홍수에 마실 물이 없다. 이 표현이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게임, 그 다음에 음란, 진짜 뭐 재미 위주, 뭐 먹방, 많은 어, 유튜버들이 있고 영상들이 많습니다. 하루에도 많은 영상들이 유튜브에 플랫폼 올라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사명은 바로 그 유튜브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생수를 전하는 거거든요. 이 사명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접을까 말까 그렇게 할 게 아니라 좋은 영향이 있는 그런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도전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우리 댓글을 다는 진심 어린 댓글 다는 진성 구독자를 얻을 것이고, 또 우리의 영상을 널리 퍼뜨린 사람도 얻을 것이고, 많은 그런 이 유튜브 세계에 진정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유튜버일 때 진성 구독자를 얻고 우리가 어, 목표로 한 그런 어, 유튜브로부터 어, 파트너십도 맺어 광고 수익도 얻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릴 것입니다. 자, 오늘 진성 구독자 얻는 게 어떻게 도움이 되었습니까? 혹시 궁금한 사항 또 알고 싶은 사항 있으면 어, 제가 또 모르면 또 저도 배우고요. 댓글로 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크리에이터 박석홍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